예, 오강현 의원입니다. 어쨌든 뭐 과장님 마지막이라 하니까 좀 마음이 짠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 같이 나눠야 될 것들이 있어서 아, 네. 몇 가지 좀 확인을 좀 하겠습니다. 아, 같이 뭐 세무부서 같은 다른 과장님들이 말씀 주셔도 좋- 좋겠고요. 뭐 국장님이 말씀 주셔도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그, 어, 우리 결산검사 의견서는 일단 세무부서는 다 이게 받으셨죠? 네, 의견서. 아마 다 내용들 결산 의회에서 의원들이 어, 어, 또 다른 외부에서 어, 위원들이 의견 내신 거에 대해서 아마 매년마다 이제 받아보실 거라고 보는데, 제가 이제 그 세무 일과, 세무 이과, 징수과에 대해서는 어, 이게 결산은 어쨌든 해당되는 부서에서 가장 중심이 될 수밖에 없어요. 특히 세입 추계에 대한 세입 예산 편성에 대해서는 어, 어쨌든 우리 세무부서에서 어, 중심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확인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른 것이 아니라 아, 작년도 의견서와 올해 의견서를 한번 면밀히 비교 분석을 좀 해보세요. 비교 대조를 하셔서 일반회계에 있어서 이제 세입 예산 미편성된 것들이 있어요. 세입 예산 미편성. 그 다음에 수납액 없는 세입 예산들이 있어요. 수납액이 없는데 세입 예산으로 되어 있는 거, 그 다음에 초과 수납된 거, 그 다음에 부족 수납된 거. 아까 우리 정영애 의원님께서 말씀 주셨던 어, 지방소득세와 관련된 것도 여기 해당되는 건데, 어쨌든 잘 생각, 초과 수납에 해당되는 것에 해당되는 건데, 이것들에 대한 지표들을 보면 작년도와 올해 거, 어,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 거를 비교해 보면 어, 그냥 적나라하게 그냥 말씀드리면 훨씬 더 세입 추계가 잘 안 됐다. 평가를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세입 예산 미편성된 게 이십이 년도에는 이제 한 개 부서에 하나였었는데 지금 세입 예산 미편성에 해당되는 것 여덟 개나 되어요. 그 다음에 초과 수납에 해당되는 거, 부족 수납에 해당되는 것도요, 금액이 훨씬 커졌어요. 그 초과 수납에 해당되는 것 이십이 년도에 삼억 팔천백만 원 정도입니다. 근데 지금 초과 수납이 사십, 아, 사백이십육억이에요. 이십삼 년도 거는요. 그 다음에 어, 이게 부족 수납에 해당되는 것, 부족 수납에 해당되는 것도요. 어, 지금 이십이 년도는 일억 칠천육백만 원인데 어, 이십삼 년도 결산의 내용 보면 그 육십구억이나 돼요. 이 금액 차액들이요, 이십이 년도와 이십삼 년도 비교해보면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래서 세입 추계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이게 초과 수납이 많다라고, 이게 아까 얘기했던 삼억 팔천백만 원에서 이십이 년도에 이십삼 년도에 사백이십육억이라고 하는 초과 수납이라고 하는 것이 잡힌 것과 부족 수납도 마찬가지인데요. 금액이 훨씬 커졌어요. 많아졌어요. 이십이 년도와 비교를 해보세요. 나중에. 아마 그 데이터를 비교를 하시진 않으셨을 거예요. 근데 이런 그 이거는 어, 세입에 대한 것, 어, 추계가, 세수에 대한 추계가 부정확하다라고 하는 반증입니다. 증거 자료예요. 그냥 말로가 아니에요. 다 전문가들이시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또 열심히 하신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전제하고요. 그건 전제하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희들도. 그러나 어쨌든 세입 추계에 있어서는 어, 이런 결과들이 도출이 됐습니다. 겸허하게 받아들여야 될 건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제가 책자를 보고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임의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의견서에 있는 걸 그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이십, 십구 년도, 십팔 년도 거부터 십구 년도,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도 거까지 다 갖고 있어요. 지금 다 봤는데 작년도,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가 가장 큰 차이가 있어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유가 있죠. 대내외적인 경제 상황들이 여러 변수가 있었던 것들, 아까 말씀 주셨던 것처럼 세수 추계의 어려움의 환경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게 그건 우리만 그런 건 아니에요. 다른 지자체도 그런 게, 그런 똑같은 여건입니다. 근데 다른 지자체에서보다 나중에 그 다른 지자체도 한번 비교해 보세요. 어, 그냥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를 갖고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한번 이거는 어, 그냥 누군가를 꾸짖기 위한 것, 개인적으로 이렇게 뭐 감정적인 대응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객관적인 수치로서의 에, 해당되는 세수 추계를 잘하고 있는가, 이거에 대한 어, 분석을 좀 해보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까 그 단적인 어, 지방소득세에 대한 얘기 주셨는데 그거 말고도 지금 얘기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어요. 사실은요. 그거는 제가 일일이 다 아까 이제 환급액 발생에 대한 것들도 지금 환급액이 발생된 것도 적은 금액이 아니에요. 지금 징수과 같은 경우 지금 보니까 지방세 지난 연도 수입에 대해서 환급액이 삼십일 점 일사 퍼센트가 나와 있는데 하나하나씩 좀 다 말씀드리고 싶지만 어쨌든 어 제가 지금 전체적으로 말씀드린 것들만이라도 한 번 더 확인을 해보시면 국장님이 한번 다시 한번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 이 결산검사 의견서에 대해서 검토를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하시고
네, 경제국장 박정혜입니다. 아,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아, 세수 추계에 대해서 정확하지 못하게 한 거에 대해서는 일단 인정을 하고요. 일단 세 개 부서에서 함께 해갖고 결산검사 의견서라든지 이런 거를 면밀하게 검토를 해서 세수 추계의 정확도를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중간에 계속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어, 추경이라고 하는 과정들이 있어요. 저는 제가 육 년 동안 의원 생활 하면서 행복이 있으면서 추경에 대한 개념들이 점점 점점 생기기 시작을 했는데, 추경이라고 하는 것은 세입과 세, 세출에 대한 조정할 수 있는 기간이거든요. 중간에 우리가 세수 추계를 못한 것들을 과오들이 어, 확인이 되는 것들을 어, 점차적으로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수정하고 다시 재조정할 수 있는 그런 시기라고 봐요. 굉장히 중요한 시기인데, 그래서 최초의 본 예산에 잡았던 것들에 대한 조정들을 해서 우리가 뭐 종말 추경까지도 있잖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렇게 좀 세입과 세출에 대한 것을 맞춰가는 과정들을 충분하게 잘 이용해 주시고, 그런 것들을 우리 의원들한테도 같이 공유해 주시면 조금 더 더 어, 마무리를 결산을 할 때 똑같은 매년마다 지적되는 것들, 또 어, 세수 추계에 대한 과오들을 좀 수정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잘 활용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당부를 드리면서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